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오십사 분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 커널다오, 어, 월렛 커넥트, 아, 칼데라, 유니스왑, 무브먼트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널다오, 어, 커널다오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뭐 이제 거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얘가 지금 시월 이십팔일에 시작했고, 요게 이제 네 시간 봉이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얘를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할 때, 만약에 왼쪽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일명 이제, 어, 두더미, 두더미 그 이렇게 더듬이라 그러죠. 더듬이. <laughs> 말이 더듬이 모양으로 이렇게, 음, 왼쪽에 이렇게 있으면, 그쵸? 여기가 이렇게 딱 일자로 거의 뭐 십 원 하나 안 틀리고 이렇게 딱 맞을 수도 있지만 뭐 한, 한 요런 정도 차이 나도 상관없어요. 아무튼 만약에 요런 모양이 있, 있으면 왼쪽에 이런 애들은 이런 데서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언제 갈지 몰라. 어, 이게 되게 옆으로 아니면 더 아래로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명 이 더듬이 모양이 나온 애들은 함부로 매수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 얘도 이제 커널다오 같은 경우도 요때 한번, 요때 한번 이렇게 지금 해서 여기를 돌파하려다가 무너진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이런 데서 이때, 이때 이제 매수해 볼 수 있잖아, 여기. 근데 얘가 쭉 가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설령 손절을 하는, 하는 한이 있더라도 나와야 돼요. 아, 다시 가겠지 이러면서 하면 안 돼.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 이런 차트적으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일단 윗꼬리 길게 달면서 이렇게, 어, 일명 더듬이 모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들어가면 안 돼. 이런 애들은. 지금 이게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갈지 이게 계속 옆으로 길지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일단 얘가 결국에는 그래도 이제 희망회로를 돌려보자면 여기 이백이십일 원 자리까지는 한 번은 갈 거예요. 한 번은 가야 이제 끝날 텐데 언제 갈지를 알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얘도 지금 이제 이백이십 원 정도 최대 여기까지는 갈 거라고 이제 기대할 수 있는데, 얘가 이백이십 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자리를 넘어야 돼. 백칠십이 원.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지금은 뭐 단타로 들어가서 뭘 한다 어쩌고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백칠십이 원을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강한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여기 이백이십 원까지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이 밑에서 여기 백칠십이 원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계속 횡보하다가 이제 막 진 다 뺀 다음에, 그죠? 모든 희망을 다 뭐 다 그냥 잘라버린 다음에, 그죠? 희망을 완전히 그냥 뭉그러뜨린 다음에 이제 다 지칠 대로 지친 상황에서 이제 그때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침착하게, 아, 얘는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요거는 커널다오 같은 요런 패턴은 익혀두면 돼요. 이게 과거에 제가 차트 공부 영상에 다 올려놨어요. 요런 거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월렛 커넥트. 월렛 커넥트는 이제 요런 거죠. 얘가 지금 계속 그냥 우하향만 하고 있었어요. 우하향 하다가 얘가 이제 요거를 요 지금 아, 하락 채널을 이제 지금 그 추세를 깨고 올라온 거죠. 그랬을 때 얘의 이제 클래식한 매수 타점은 여기였죠. 그러면 일 차 목표가는 한 요 정도 되는 거고, 많이 가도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한번 가면 한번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가더라도 한번 조정 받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선은 이렇게 지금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역배열로 이렇게 우, 어, 우하향하면서 평행하게 내려오면 오선이 그냥 이십선 골든 크로스 할 때 이제 그때 우리는 이제 매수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자리가 바로 이제 얘는 어, 여기였죠. 원래 커넥트는 이백구 원짜리가 매수 타점이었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이제 얘는 뭐 한 요 정도 이백구십오 원이 최대, 그 다음에 만약에 맥시멈 더 간다 그러면 삼백칠십 원인데 여기에서 한번 저항이 있을 거예요. 이백구십오 원 정도에서 이렇게 보시고 한 번 더, 어, 이제 상승을 하면서 올라가면 뭐 정리를 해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아, 얘가 주봉의 모양을 보면 이제 뭐 이제 양봉 두 개 나온 거고, 지금 보시면 아직 역배열 상태잖아. 이게 간다, 우상향한다, 이제 야, 뭐 상승장이다, 뭐 이렇게 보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냥 단기 바닥 찍고 단기 반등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를 막 장기적으로 지금 보고 막 이렇게 하기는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고, 어, 뭐 단기적으로 상승하면 이제 그거를, 어, 수익을 내는 게, 어, 이런 종목들은, 어, 아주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데라. 칼데라도 지금 이제 계속 우하향 하다가 이제 요 자리, 여기 이제 요 자리를 넘느냐 마느냐 이제 하고 있는데, 뭐 여기 사백팔 원, 어, 사백팔 원을 일단 넘고, 어, 사백십구 원 넘고 이렇게 가면은 이제 뭐, 어, 단타, 단타 정도는 해볼 수 있으나 얘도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는 힘들다. 예, 얘도 이제 맥시멈 이제 여기 얘도 이제 일명 두더미, 그 더듬이 자리, 이렇게 더듬이 자꾸 두더미, 더듬이 자리 여기 있죠. 오백칠십오, 오백칠십사 여기까지 이제, 아, 가려면 많이 걸릴 거야, 얘가. 응? 그쵸? 커널다오처럼 얘도 지금 얘 딱 일명 더듬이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애를 이런 자리에서 함부로 들어가면, 그쵸? 어, 여기까지 가려면 한참 걸릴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얘도, 어, 얘는 뭐 물려 계신 분들은 뭐 버티면 되겠지만 이거를 적극적으로 지금 매수할 수는 없고, 얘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하려면 오백칠십오 원을 넘어야 돼요. 그거 감안하셔서, 어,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면, 음, 매매를 결정하시면 되겠다. 아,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결국에는 뭐 오백칠십, 기다리면 오백칠십오 원은 한번 터치하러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니스왑, 유니스왑은 요때, 그쵸? 어, 일봉상, 어, 십일월 십일일에 꼭지를 한번 따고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십 선 한번 닫고 가거나 해야겠죠. 이백사십일 선 여기를 지키고 재차 만약에 여기, 어, 만 오천이백십 원을 돌파하면, 그죠? 여기를, 여기까지 만 육천칠백칠십 원 이 자리까지 이제 돌파하게 될 경우에, 그러면 이제 얘는 우상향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는 유니스왑은 이백사십일 선을 일단 지키는지 한번 보고, 이제 정배열 만들면서 이십 선도 이백사십 선 위로 올라와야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단기 이평선들이 장기 이평선들을 이제 돌파해서 올라가려고 이제 시도하는 중이니까 얘도 조급하게 마음 먹기보다는 충분히 이제, 어, 얘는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결정해도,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왜 이러지? 음, 잠깐 이게 좀 뭔가 버벅이네요. 음. 또 주봉을 보면, 그쵸? 주, 주봉을 보면 지금, 어, 양봉 세 개예요. 그래서 지금 모양으로 봐서는 결국 만 오천이백 원대 여기까지는 한번 터치하러 시도를 하지 않겠냐, 유니스왑은 그렇게 보여지고, 아, 시간이 좀 걸리겠죠. 얘도 어, 막 우당탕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근데 이제 지난번에 한번 우리 유니스왑 제가 한번 얘기했죠. 월봉에서 좋은 모양이 나왔고, 얘가 만약에, 아, 한 여저, 저기 최소 이번 달에 만 이천사백구십 원 정도 위에서 종가 마감만 해줘도 얘는 여기를 만 육천칠백칠십 원을 돌파할 수도 있다. 아, 그러면 이제 얘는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겠죠. 언제? 이때 만 육천칠백칠십 원을 넘을 때. 그래서 유니스왑은 월봉에서 좋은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다시 이십 선을 돌파해서 올라갈 때, 요 자리죠. 만 이천사백구십 원을 돌파할 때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목표가는 대략 만 오천이백 원 정도 되겠죠. 그리고 만 오천이백 원을 만약에 그냥 우당탕 돌파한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가겠죠. 만 육천칠백칠십 원. 그래서 월봉상 만 육천칠백칠십 원을 넘으면 유니스왑은, 어, 그쵸. 우리 채널에서 한번 제가 지난주였죠. 한번 이게 눈여겨보자. 이게 제가 멤버십 채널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 유니스왑은 한번, 어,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한번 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브먼트, 이제 무브먼트도 지금 계속 그냥 우하향만 하고 있었죠. 얘는 거래를 시작한 이래로 이, 이때죠. 어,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에 거래를 시작한 이래로 그냥 우하향한 차트예요. 그냥 쭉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쭉 그냥 우하향만 한 거죠. 이렇게 봐도 마찬가지고 또 우하향만 한 애고, 얘가 이제 뭐 이제 오랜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거의 뭐 한 일 년 가까이 조정만 한 거죠. 어, 우, 우하향하면서 내려오기만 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얘도 지금 이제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어, 이제 여기는 한 번씩 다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어, 이제 뭐 다, 이제 큰 돈은 넣지 않더라도 한번 매매해 볼 수 있는 자리, 백이 원 자리는 한번 넣어볼 수 있는 자리죠. 바닥에서 언덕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 이제 요런 애들은 한번, 음, 백이 원 자리를 한번 노려볼 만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뭐 이게 주봉에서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제 이거 얘는 지금, 어, 거래를 시작한 이래로 단 한 번도, 어, 주봉상 오 선이 이십 선을 골든 크로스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무브먼트 같은 요런 애들은 주봉상 오 선이 이십 선을 골든 크로스 한다. 그럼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습니다. 얘는 한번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죠. 알에스아이도 지금 삼십 찍고, 어, 지금 터닝하고 있는 거 중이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한번 눈여겨볼 만 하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월봉상으로는 에이비씨 나온 것 같거든요. 어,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 자리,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요 자리예요. 음, 백이 원짜리를 넘을 때 한번 단타로라도 한번, 어, 노, 노려볼 수 있겠다. 그런 목표가는 뭐 최대한 요 정도, 어, 백육십구 원 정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니까, 많이 가면 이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이제 그때 가봐서 이제 보는 상황, 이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때 가서 보면 아니까, 요 자리, 어, 일단 요 백이 원짜리는 단타 자리고, 어, 그래서 만약에 구름대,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요 상단 돌파하면서 여기, 어, 백육십일 원을 돌파하면 이백 원대까지도 희망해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맥락에서 한번 보고, 어, 눈여겨볼 만하겠다. 그래서 오늘 본 애들 중에서는, 어, 유니스왑하고 지금 무브먼트는 한번, 어, 눈여겨볼 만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뭐 지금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떡락 시작이다, 뭐 이런 얘기부터 해서 별 지금 코스피도 지금 막, 어, 막 하루 만에 뭐 삼 퍼센트 이상 막 빠지고 막 이러니까 이제 막 다들 뭐 흉흉한 얘기들이 막 나오는데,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도 그렇고 별 문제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이 정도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